구십칠 주년 삼일절을 맞아 기념행사가 경북도와 대구시 곳곳에서 열렸습니다. 경북도는 일일 구미시 문화예술회관에서 신청사 이전 후 첫 번째 국가 기념행사인 삼일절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기념식에는 생존 애국지사를 비롯해 김관용 도지사, 장대진 도의장 등 칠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서는 삼일절 노래를 제창하고 만세 삼창을 외치며 삼일절의 참뜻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겼습니다.
반만년 역사의 중심에 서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그 책임을 다했던 웅도 경북, 조국의 독립, 희망의 횃불, 가슴 뜨거운 염화로 지금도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.
같은 날 포항 삼일 만세촌에서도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삼일절 기념식이 열렸습니다. 특히 참가자 전원이 삼일 만세운동 당시의 상황을 재현하면서 대한독립에 온몸을 바쳤던 순국선열들의 뜻을 기렸습니다. 이 밖에도 안동시와 김천시 등에서도 기념행사가 펼쳐졌습니다. 대구시는 일일 달서구 문화예술회관에서 기념식을 열었습니다. 행사에는 애국지사와 시민 등 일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기념식은 독립선언서 낭독과 삼일절 노래 제창, 만세삼창 등으로 진행됐습니다. 또 대구제일교회에서는 만세운동 재현행사가 펼쳐졌고 동성로 대구백화점 앞에서는 태극기 나눠주기와 나라사랑 판화체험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렸습니다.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.